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경민 선생님입니다. 지금부터 수열의 극한 대단원 마무리 평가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일 번부터 십 번까지의 문항을 같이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일 번 다음 수열 중에서 수렴하는 것은 물어봤습니다. 자, 하나씩 n을 대입해 보도록 할게요. 자, 코사인 n파이, n을 일, 이, 삼, 사 대입하면요. 코사인 파이, 코사인 이 파이, 코사인 삼 파이 이렇게 식이 반복이 될 거예요. 그러면 이 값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일, 일, 마이너스 일, 일 식이 반복되기 때문에 진동하는 녀석이다, 이렇게 우리가 파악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 여기 루트 n 마이너스 일이 있습니다. 자, 루트 n 같은 경우는 n이 무한대로 가면 이 녀석 또한 무한대로 갈 것이에요. 즉 얘는 발산하는 수열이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을 것이에요. 자, 여기에는 이 플러스 마이너스 일의 n제곱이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특히 이 마이너스 일의 n제곱은 대표적인 진동하는 수열이에요. 왜? 마이너스 일, 일, 마이너스 일, 일 이렇게 계속 반복되다 보니까 같은 수가 계속 왔다 갔다 해요. 즉 이 녀석도 대표적인 진동하는 수열이다, 우리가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여기에는 삼 마이너스 n이 있어요. 자, 삼은 그대로 있지만 여기에는 마이너스 n은 n이 무한대로 가면 이 녀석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거예요. 즉 이 녀석 또한 발산하는 수열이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정답은 딱 하나, 사 번만 이렇게 남는구나, 우리가 볼 수 있을 것이에요. 자, 실제로 파악하면 여기에는 이 사 번은요, 수열이 n분의 마이너스, 아, 일부터 대입할게요. 그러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수열이 마이너스 일, 그리고 이분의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일, 사분의 일 이렇게 될 겁니다. 이 녀석을 우리가 만약에 그래프상으로 표현한다면 n이 일일 경우에는 마이너스 일, n이 이일 경우에는 이분의 일, n이 삼일 경우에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 n이 사일 경우에는 사분의 일 이렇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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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으로 가까워지는구나, 우리가 파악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 일 번은 되게 간단한 문제니까 이렇게 패스하도록 할게요. 자, 이 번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에이엔과 비엔에 대해서 에이엔이 마이너스 이, 비엔이 삼일 때 여기에는 이것의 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선생님이 항상 수업 때도 강조했겠지만, 자, 에이엔과 비엔이 이렇게 수렴할 때, 두 개 다 모두 수렴할 때 에이엔 곱하기 비엔 값은 두 개의 수렴값인 마이너스 이와 삼의 곱인 마이너스 육으로 수렴한다, 이렇게 얘기했을 거예요. 단 이것이 성립하려면 에이엔과 비엔 모두, 에이엔과 비엔 모두 수렴할 때만 가능하다 얘기했습니다. 따라서 여기 있는 값은요, limit 에이엔 비엔 플러스 limit 사분의 limit 에이엔 마이너스 이 limit 비엔 이렇게 쓸 수가 있을 것이에요. 따라서 마이너스 육 더하기 사분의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육 계산해서 마이너스 이분의 마이너스 팔, 따라 정답은 사 이렇게 구해주시면 깔끔하게 해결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 삼 번 보겠습니다. 자, 일의 제곱부터 n의 제곱까지 다 더한 것이 분모에, 그리고 n세제곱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이 있어요. 자, 여기서 주의할 점을 한 가지 얘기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무엇이냐면 여기는 limit가 있을 것이에요. 그럼 우리는 사실 이 문제를 풀기 전에 이렇게 봐야 됩니다. limit를 먼저 바라보기 전에 여기 안에 있는 이 분수식을 우리가 최대한 간단하게 정리할 수 있어야 돼요. 자, 그러면 여기 있는 분모는 바로 무엇이냐 이거예요. k는 일부터 n까지 k제곱의 합입니다. 우리 수 원에서 배웠겠지만 이거 공식이 의하면 육분의 n의 n 플러스 일 곱하기 이엔 플러스 일이라는 공식으로 나온다는 거 정확하게 기억하고 있을 것이에요. 자, 그러면 선생님이랑 여기 안에 박스에 있는 거 간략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분모에는 n의 n 플러스 일에 이엔 플러스 일이 올 것이고요. 분자에는 육 곱하기 n의 세제곱 플러스 n 빼기 일이 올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우리가 뭐 해주냐? limit n을 무한대로 보내주는 것이에요. 이 순서를 잘 기억하는 것입니다. 박스를 먼저 간략하게 정리한 다음에 그 다음에 limit를 두 번째 취해준다. 이 순서를 기억하는 겁니다. 그럼 우리는 최고차항의 계수끼리 비교하는 거니까 이분의 육 해서 삼 간단하게 구할 수 있을 것이에요. 자, 사 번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n제곱 플러스 사엔 플러스 삼 곱하기 에이엔이 사일 때 아래에 있는 값을 구하시오 나와 있어요. 자, 선생님이 정석된 풀이로 한번 안내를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있는 이만큼의 수열을요, 우리가 뭔지 모르니까 얘를 우리는 이제부터 씨엔 이렇게 줄게요. 그러면 첫 번째 limit 씨엔은 사구나 이렇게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야. 자, 도한 동시에 이렇게 볼 수 있을 거예요. 우리 지금 에이엔이 뭔지 몰라요. 그렇지만 여기에 있는 이만큼이 씨엔이기 때문에 우리 에이엔은 n제곱 플러스 사엔 플러스 삼분의 씨엔 이렇게 둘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렇겠죠? 그렇다면 여기다가 양변에 limit를 한번 취해줘 볼게요. 그러면 씨엔은 사로 가는데 여기 있는 이 녀석이 무한대로 갈 것입니다. n이 무한대로 가기 때문에 그렇다면 무한분의 사니까 영인 거예요. 그럼 에이엔은 영으로 가는구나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겁니다. 따라서 여기에 있는 값 지금부터 한번 같이 구해줘 볼게요. 자, 우리 에이엔은 지금 잘 뭔지 몰라요. 근데 이건 알아요. 여기 있는 이 녀석은 무한대, 여기 있는 얘는 영으로 가. 그러면 무한대 곱하기 영은 절대 영이 아닙니다. 여기 있는 걸 한 번 더 정리할 겁니다. 그럼 여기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이 엔제곱 플러스 삼 엔 곱하기 에이엔은 n제곱 플러스 사 엔 플러스 삼분의 씨엔이다. 이렇게 우리가 구할 수가 있을 것이에요. 자, 그러면 쌤이 여기서 이만큼에 있는 이 내용을 일로 이렇게 옮겨볼게. 여기를 이렇게 분수로 이렇게 표현하고요. 자, 이렇게 표현하면 우리가 조금 더 식이 보기가 간단해지겠다. 그치? 자, 그러면 여기에 있는 씨엔은 사로 가고요. 여기에 있는 이만큼은 이로 가는 거니까 정답은 이 곱하기 사에서 팔 이렇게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문제 오 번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제일 어려워하는 반례 찾기에 대한 문제가 될 거예요. 같이 볼게요. 자, limit an이 알파이고 an 빼기 bn이 영이면 bn은 알파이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쌤이 얘기했겠지만 여러분들 여기 있는 an이 수렴, an 빼기 bn도 수렴하기 때문에 an에서 an 빼기 bn도 수렴한다는 거를 우리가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렇겠죠? 그럼 여기에 있는 이 값은요, 정확히 bn이니까 bn도 수렴합니다. 자, 그런데 어떤 값으로 수렴하냐? limit bn은 limit 이만큼 해준 거와 똑같아요. 그럼 여기 있는 것은 limit an 빼기 limit an 마이너스 bn 이거니까 얘는 알파 빼기 영에서 알파구나. 이렇게 해서 기역이 맞다는 거를 쉽게 찾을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 니은 an과 bn이 수렴할 때 bn이 더 크면 극한값도 더 크다. 이것은 완벽한 거짓이죠. 왜? 같을 수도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샌드위치 정리할 때 얘기를 했을 것이에요. 그래서 니은은 거짓. 자, 디귿 an 곱하기 bn이 영이면 an과 bn 모두 영으로 수렴한다. 이렇게 지금 적혀 있습니다. 자, 이 녀석 또한 우리가 이렇게 볼게요. 대표적인 반례는 an, bn을 이렇게 할게. an을 일, 영, 일, 영, 일, 영, 일, 영 그리고 bn을 영, 일, 영, 일, 영, 일, 영, 일 이렇게 볼게요. 그러면 an과 bn을 곱해주면 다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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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이니까 이 녀석 영으로 갈 겁니다. 하지만 an과 bn은 모두 다 발산하기 때문에, 진동하기 때문에 이 녀석은 틀린 명제가 되는 거예요. 따라서 정답은 일 번 이렇게 찾아주면 깔끔하게 해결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문제 육 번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an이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이러한 부등식을 만족한대요. 자, 이때 n분의 an 값을 구하시오 문제가 나왔어요. 자, 선생님이 얘기했지만 부등호가 보인다. 무조건 샌드위치 정리, 조임 정리 이거를 우리가 기억해 줘야 되는 거예요. 만약에 서술형이라면 선생님은 이 녀석이 여러분들한테 분명하게 드러나는지도 확인을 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얘가 반드시 표시가 돼야 돼요. 왜? 근거이기 때문이야. 자, 그렇다면 세 변을 다 n 플러스 이로 한번 나눠줘 볼게요. 그러면 여기에 있는 이 부등식은요, n 플러스 이분의 n제곱 빼기 사니까 약분되면 n 마이너스 이가 될 것이고, 그러면 an 될 것이고, 여기 또한 n 플러스 이분의 n제곱 플러스 이엔이면 여기는 뭐 남아요? n만 남는구나. 이렇게 우리가 알 수가 있을 것이에요. 자, 이 상태에서 세 변을 우리가 n분의 an이 궁금한 거니까 다 n으로 나눠줘 볼게요. 그러면 일 마이너스 n분의 이, n분의 an 일 이와 같은 식이 성립하게 됩니다. 그럼 세 변을 싹 다 limit, limit, limit 취해줘 볼게요. 그럼 얘도 일, 얘도 일이니까 따라서 여기 있는 이 값도 일로 수렴할 것이다. 그래서 일 이렇게 찾아주면 깔끔하게 해결할 수가 있겠어요. 좋습니다.
자, 다음 칠 번입니다. 자, 첫째 항부터 n항까지 함 에스엔이 이와 같이 나와 있을 때 에이엔분의 에스엔. 자, 선생님이 수업 때 강조했습니다. 바로 뭐냐면 수열의, 수열의 합과 일반항, 일반항 사이의 관계에 대해서 지나치게 많이 강조했을 거예요. 자, 우리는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에이엔은 에스엔 빼기 에스엔 마이너스 일이다. 언제? n이 이 이상일 때만 이렇게 강조했습니다. 그러면 에스엔 같은 경우에는 n 플러스 일 곱하기 이의 n제곱이고요. 자, n 에스엔 마이너스 일은 n 곱하기 이의 n 마이너스 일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이에요. 그러면 여기 있는 식을 조금 더 깔끔하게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를 이의 n 마이너스 일 제곱으로 묶어주면 여기 있는 이만큼, 여기 이만큼은 이의 n 마이너스 일 제곱 곱하기 이엔 플러스 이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거예요. 맞나요? 그치. 그렇다면 여기 있는 거 이엔 플러스 이 빼기 n이니까 n 플러스 이가 이렇게 오겠구나. 우리가 찾아낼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식을 이렇게 정리해 볼게. 에이엔은 n 곱하기 이의 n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의 n제곱이다. 이렇게 쓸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 있는 식에다가 한번 대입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자, 에스엔은요 n 곱하기 이의 n제곱 플러스 이의 n제곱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고, 분모는요 n 곱하기 이의 n 마이너스 일제곱 플러스 이의 n제곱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분모 분자 우리가 최고차항의 계수로만 바라봐주면 되는 것이에요. 자, 그런데 여기 있는 이 n제곱으로 모두 다 싹 다 나눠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모 분자를 우리가 이의 n제곱으로 나눔시다. 자, 나눠주면요 식이 어떻게 바뀌냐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자, 여기에 있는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요 이분의 n이 이렇게 남을 것이고 분의 일, 그 다음에 더하기, 잠깐만 여러분들 선생님이 조금만 잠시만요. 자, 여러분들 선생님이 다시 풀이를 이어가겠습니다. 미안합니다. 자, 양변을 분모 분자를 이의 n제곱으로 나누면 이분의 n 플러스 일분의 n 플러스 일 식이 이렇게 정리가 될 거예요. 그러면 이 식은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 플러스 이분의 이 곱하기 n 플러스 일이니까 최고차항 계수끼리 비교하면 이 이렇게 우리가 구해줄 수가 있을 것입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자, 이 칠 번 문제에서는요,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여기는 수열의 합과 일반항 사이의 관계, 이 녀석은 좀 베스트셀러니까 조금 기억해두면 많이 도움이 된다. 한번 더 강조할게요. 자, 그러면 이제 선생님이랑 같이 팔 번부터 십 번까지만 빠르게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프엑스의 그래프에 대해서 위에 있는 두 점 피엔과 큐엔 사이의 거리를 에이엔 이렇게 주었어요. 그럼 한번 구해줘 봅시다. 자, 피엔의 좌표는 n, 삼 엔 제곱 마이너스 이 엔 이렇게 쓸 수 있을 것이고요. 자, 큐엔 같은 경우는 n 플러스 일, 자, 삼의 n 플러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이의 n 플러스 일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이에요. 그럼 얘를 좀 더 정리하면 큐엔은 n 플러스 일, 이거 계산해 볼게요. 그러면 삼 엔 제곱, 그럼 육 엔 빼기 이니까 플러스 사 엔, 그 다음에 삼 빼기 이니까 플러스 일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따라서 에이엔 같은 경우는요, 피엔과 큐엔 사이의 거리니까 자, n 플러스 일에서 n을 빼준 거의 제곱. 그렇기 때문에 x좌표 찾기를 제곱하면 일의 제곱 더하기 y좌표의 찾기의 제곱이니까 육 엔 플러스 일의 제곱에다가 루트를 씌우면 이만큼이 바로 에이엔이 되는 걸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렇겠죠? 자, 그러면 이제 문제를 봅시다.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대입해 주면 n분의 루트 일 더하기 육 엔 플러스 일의 제곱인 걸 볼 수 있어요. 그러면 분모도 일 차, 분자도 루트 n제곱이니까 일 차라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럼 최고차항 계수끼리 보면 일분의 여기는 삼십육의 루트니까 육, 따라서 육이구나 이렇게 우리가 쉽게 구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좋습니다. 자, 다음 구 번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이 문제, 구 번 문제는요, 우리가 은근히 이제 여러분들 수능 모의고사 같은 데서 종종 등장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문제 중에 하나다 이렇게 조금 강조를 해볼게요. 자, 에이엔이 무한대로 가고 에이엔 빼기 비엔이 일로 간다 이렇게 적혀 있어요. 자, 선생님이 이 문제는 두 가지 풀이법으로 한번 안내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가장 정석된 풀이에요. 자, 여기 있는 에이엔 빼기 비엔 우리가 지금 얘가 뭔지 모르니까 여기 있는 얘를 한번, 자, 좀 중요하니까 얘를 씨엔 이렇게 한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잘 따라왔어요. 자, 그러면 우리 에이엔 빼기 비엔은 현재 씨엔이에요. 자, 그런데 지금 우리가 지금 잘 보면 에이엔의 정보는 알고 있어. 또 씨엔도 일로 간다 알고 있어. 하지만 유일하게 이 비엔에 대한 정보만 지금 모르는 상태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이에요. 다들 맞습니까? 그치? 그렇기 때문에 자, 우리는 비엔을 최대한 안 보이게 하면 좋을 거야. 자, 그러면 여기에 있는 이 식을요, 분모 분자 아니 양변을 싹 다 에이엔으로 나눠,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이엔 나누면요, 일 빼기 에이엔분의 비엔은 에이엔분의 씨엔 이렇게 결과물을 얻을 수가 있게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에이엔분의 비엔은요, 일 빼기 에이엔분의 씨엔 이렇게 결과물을 얻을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 선생님이 식을 이렇게 외워볼 거냐면 여기를 양변을 다 limit, limit를 한번 취해줘 볼게요. 그러면 limit 에이엔분의 비엔 값은요, limit 일, 일 빼기 limit 에이엔분의 씨엔이야. 자, 에이엔분의 씨엔인데 에이엔은 무한대, 씨엔은 일로 가니까 여기 있는 이 녀석은요, 자체가 무한분의 일, 즉 영으로 갈 거예요. 따라서 에이엔분의 비엔은 일로 간다는 결과물을 우리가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 여기에 있는 이 식을요, 분모 분자 모두 에이엔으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일 더하기 이 곱하기 에이엔분의 비엔 분의 삼 빼기 에이엔분의 비엔이 될 거예요. 자, 에이엔분의 비엔이 일로 간다 했으니까 우리는 일 더하기 이분의 삼 빼기 일에서 삼분의 이 이런 식으로 답을 구해주면 깔끔하게 풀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선생님이 이거 조금 여러분들 나중에 객관식 풀이에서 도움될 수 있는 풀이를 줄게요. 자, 에이엔이 무한대로 간다, 에이엔 빼기 비엔이 일로 간다 했어요. 그러면 우리는 여기다가 이렇게 야매 풀이를 한번 간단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걸 만족하는 에이엔과 비엔을 우리가 설정하는 거예요. 그러면 에이엔을 n, 그리고 비엔을 엔 마이너스 일 이렇게 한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에이엔은 무한대로 갈 것이고요. 에이엔 빼기 비엔은 정확히 일로 가는 걸 볼 수가 있을 것이에요. 맞나요? 그렇지? 그렇다면 이걸 똑같이 저식에 대입해 볼게요. 그러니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 n 더하기 이, 엔 마이너스 일 분의 그리고 삼 엔 마이너스 엔 마이너스 일을 해볼게요. 그러면 최고차항 계수에 비해서 삼분의 이라는 정답이 이렇게 얻어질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 있는 선생님이 이 야매로 만든 이 풀이는요, 우리가 객관식에서 종종 활용될 수가 있어요. 고등학교 수학은 이렇게 완벽하게 들어맞는 녀석이 분명히 존재할 수밖에 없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예시를 찾아서 할 수 있다면 충분히 더 쉽게 풀 수 있는 방법도 있다라는 거 한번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 십 번까지만 하고서 잠깐 쉬도록 할게요. 자, 에이엔이 삼으로 수렴할 때, 자, 에이엔 플러스 이 곱하기 오엔분의 오의 n제곱 에이엔 플러스 삼엔의 제곱의 수렴값을 구하시오 나와 있어요. 그럼 우리 이렇게 지금 수, 등비 수열이 있는 극한을 구할 때는요, 최고차항, 밑이 제일 큰 이 오엔제곱으로 나눠준다 이렇게 얘기를 했을 거예요. 그러면 분모 분자를 오의 n제곱으로 나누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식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오의 n제곱분의 에이엔 플러스 이 분의 에이엔 플러스 오분의 삼의 n제곱 이렇게 될 거예요. 자, 그럼 하나씩 봅시다. 자, 오의 n제곱은 무한대로 가. 에이엔은 삼으로 가. 그럼 여기 있는 이 녀석은 영으로 가는 걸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이 식은 영 더하기 이분의, 자, 에이엔은 삼으로 가고 오분의 삼은요, 오분의 삼 n제곱은 그치, 공비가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이기 때문에 영으로 갈 겁니다. 그럼 얘는 이분의 삼 이렇게 결과를 얻게 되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우리 일 번 수열의 극한에 대한 파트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